예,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교회에 나오셨고 설교 말씀도 듣고 계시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들은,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들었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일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고 막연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손과 발을 쓰는 일이 아닌, 그렇다고 머리를 써서 무슨 말을 하는 것이 아닌 믿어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믿는 게 일이랍니다. 여러분, 믿는 게 일입니까? 예, 그것도 예수님은 자기 곧 예수님을 믿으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것을 믿는 것이 이게 어려운 일일까요? 쉬운 일일까요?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인 만큼 한 번에 끝나는 일회성도 아니고 일인 만큼 보상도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것이므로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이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 메시아라고 믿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들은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라고요.
어, 예수님은 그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끊임없이 자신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썩을 양식을 구했고 예수님을 로마의 식민지에서 해방시켜줄 세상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에게 썩어질 양식만을 주시는 분이 아니시고 이 세상 임금도 아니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신이 곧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를 죄에서 구하신 분임을 믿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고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습니다. 그리고 육신을 입고 있는 이 땅에 살 동안에도 죄 사함으로 인해 자유한 인생을 살게 되고 천국에서의 삶과 비슷한 경험을 하며 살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주하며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동안 우리를 보호해 주시며 하나님의 일을 알려주시며 우리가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 믿고 가난해서 건진받아서 부유하게 생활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돈과 비교되지 않는 보상입니다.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값비싼 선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믿는 것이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어서 구원을 얻고 구원을 얻어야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구원을 얻게 된 과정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시작으로 성경책을 통해 계속 하나님과 예수님을 많이 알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드디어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거듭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의 성령 세례 사건 이후 이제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믿는 것이 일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일을 하려거든 믿는 일부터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목사님들 모임에 갔었습니다. 그런데 한 은퇴한 목사님께서 저에게 간단한 사영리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간단한 몇 마디 말로 이렇게 심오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까 하는 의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막상 불신자를 만나면은 그렇게 간단한 복음도 전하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은퇴하신 목사님이 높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일은 너무나 광범위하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는 일을 우선으로 하고 하나님의 일도 믿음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백 편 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기쁨으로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주일날 예배당에 모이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 바로 예배드리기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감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성도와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배를 드려야 우리는 영적 양식을 공급받고 힘을 얻어서 일주일을 세상 속에서 살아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 영적 양식은 우리가 일해서 받는 돈으로 살아가는 역할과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위해서 또 썩어질 육의 양식을 아, 그 육체를 위해서 썩어질 육의 양식을 먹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썩을 양식을 얻기 위해서 몸을 써서 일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마치 이 원리와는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 사는 원리가 예수님이 오신 후부터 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목표가 달라져야 합니다. 일을 하는 이유가 영적 양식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저 썩을 양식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썩어질 양식도 먹어야 하지만은 영적 양식도 먹어야 합니다. 영적 양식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체입니다. 요한복음 사십구 절부터 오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영적 양식의 목적은 영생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영원한 생명, 곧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는 영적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어야 합니다. 근데 어떻게 예수님의 살을 먹죠? 오늘은 성만찬 주일입니다. 우리가 포도주와 빵 조각을 먹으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신 것을 기억하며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행하며 우리는 영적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 양식을 먹은 사람은 영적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 일하고 수고한다 할지라도 영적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육적 양식은 하나님께서 필요를 아시고 필요한 대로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믿음이 모든 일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돈 때문에 뭐든 결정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의 일만 할 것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도 하고 매주 드리는 예배에 모든 최선을 다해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충성스럽고 순종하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